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29일 금요일 새벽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329일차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도 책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순천 여행에 가서 친구 집에서 잠을 잤어요. 그래서 친구 집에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쉬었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럼 정말로 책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오늘의 책은 50에 읽는 사기라는 책입니다. 부모가 나를 낳아주고 벗이 나를 알아준다. 친구가 되었건 동료가 되었건 좋은 관계, 변치 않을 관계의 첫 번째 조건은 상대에 대한 인정이다. 허심탄회한 인정은 추종을 가능케 한다. 포숙은 관중의 능력을 인정하였고 그래서 기꺼이 관중보다 낮은 자리에 임할 수 있었다. 두 사람은 친구에게 동료가 되었다. 서로 도우며 한 나라를 함께 이끌었다. 관포지교, 우정이 아주 돈독한 친구 관계. 오늘 책을 읽으면서 관포지교, 우정이 아주 돈독한 관계 사자성어가 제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그러면서 우정이 아주 돈독한 친구 관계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서로 일상이 너무 바쁘니까 자주 연락을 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연락이 뜸해도 서운함보다는 아 그래 열심히 살아가고 있구나, 믿음이 바탕이 되어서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해주는 것이 아닐까. 그리고 서로가 필요한 순간 기꺼이 자신의 공간과 시간을 내어주는 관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친구 순천 여행을 하면서 친구 집에서 잠을 잤는데 정말 거리낌 없이 저에게 자신의 공간과 시간을 내어준 친구에게 다시 한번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실천은요, 저 역시도 필요한 순간 나의 공간과 시간을 내어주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자신의 시간과 공간을 내어준 친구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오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긍정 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1000일 성공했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부자가 되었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나는 책을 1000권 읽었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나는 아침 긍정 확언을 1000일 동안 외쳤다. 5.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 내가 원하는 나의 정체성, 목적의식을 1000번 말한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한다. 부자들의 DNA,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다. 나는 경제 금융 공부를 1000일 동안 했다. 7. 나는 건강하다. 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 나는 운동을 1000일 동안 했고 명상을 1000일 동안 했다. 8. 나는 영어 공부한다. 나는 영어를 1000문장 외웠다. 9. 나는 성장한다. 내 삶은 성장한다. 내 일도 성장한다. 그리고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도 성장한다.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건강하고 행복하고 사랑과 부가 넘쳐 흐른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자신에게 고마운 사람이 있다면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